반갑습니다. 신의멘탈 TV입니다. 비트코인이 8만에서 9만 달러 초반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요. 시장의 분위기가 그야말로 초상집이네요. 2025년 10월 초 12만 달러가 넘을 때만 하더라도 축제였는데 지금은 하락장 시작이다. 4년 사이클 끝났다. 도망쳐라. 이런 곡소리들이 나고 있죠. 여러분, 지금 공포에 질려 매도 버튼 누르려고 하시죠? 저도 그 마음 너무 잘 이해합니다. 하지만 제발 그 손 멈추십시오. 지금 던지시면 여러분은 세력들이 쳐놓은 역사상 가장 정교한 덫에 걸려드는 겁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현재의 암호화폐 시장은 정말 지옥 같고 혼란스럽죠? 아니, 미국이 코인을 산다며. 근데 왜 안 사? Genius Act는 뭐고 Bitcoin Act는 뭐지? 이 불확실성들이 공포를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래나 기관들은 이 법안과 법안 사이에 시차들을 노리고 있습니다. 오늘 미국이 법률과 재정으로 준비한 5단계 시나리오를 완벽하게 분석해드리고 왜 지금의 하락이 마지막 기회인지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을 이해하려면 미국이 보여준 일련의 법적 행보들을 연결해 봐야 하는데요. 이것들은 우연이 아닙니다. 치밀하게 설계된 로드맵이죠. 제가 딱 5단계로 정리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 단계, SAB 121 폐지 시도. 지금 현재 은행 빗장을 푸른 상태입니다. 2단계, FIT 21. 비트코인을 상품으로 규정해 SEC 리스크를 없앴죠. 게리 겐슬러 때 엄청나게 이 상품이냐 증권이냐 이 문제로 시장이 엄청 혼란스러웠던 기억이 납니다. 3단계 Clarity Act 법안인데요. 하원에선 통과됐습니다. 상원만 남았죠. 이 법안은 스테이블 코인의 법적 지위를 명확히 하는 법안으로 아직 상원이 통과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4단계, 바로 2025년 7월에 통과된 Genius Act 법안입니다. 지금 시장은 바로 이 4단계 위에 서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기다리는 마지막 5단계 Bitcoin Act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지금 4단계에서 5단계로 넘어가는 가장 흔들리기 쉬운 징검다리 위에 있는 것입니다. 그럼 Genius Act 법안을 한번 복기를 한번 해봅시다. 이 법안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아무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지 말아라는 것이 핵심입니다.
테라나 루나 사태 겪어보셨죠? 이런 테라 루나 같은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 사실상 규제 시장에서 퇴출됐습니다. 또한 100% 준비금이 없는 코인, 이제는 합법적으로 발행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이 법안 덕분에 스테이블 코인은 이제 잡코인이 아니라 디지털 달러로 인정받는 제도권 자산이 돼버렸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왜 중요할까요? 기관들이 수천조 원을 들고 들어올 수 있는 안전한 도로가 공식적으로 깔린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제도권에 편입됐다고 할 수 있겠죠. 따라서 Genius Act 법안은 2025년 7월 트럼프 대통령의 서명으로 통과됐고 2026년 7월 전면 시행을 앞두고 있습니다. 전면 시행을 하게 되면 제재가 들어가겠죠. 결론적인 이 제도의 핵심은 스테이블 코인의 제도화 아닐까요? 이제 테더나 서클은 사실상 준은행입니다. 정부 허가 없이는 발행도 못하고 자금 세탁 방지법도 칼같이 지켜야 하겠죠. 대기업들도 코인 시장에 들어올 수 있게 문을 열어준 것도 바로 이 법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와, 호재네 싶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 법안의 진심은 그 이면에 있습니다. 이 법안 이름이 왜 지니어스인가? 미국 정부의 속내를 들여다보면 소름이 바짝바짝 돋네요. 먼저 이 법안의 핵심 조항이 뭐냐면 100% 준비금 의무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려면 현금이나 미국 국채를 1대1로 채워야 한다는 것이죠. 그럼 이게 무슨 뜻일까요? 코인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발행사들은 구조적으로 미국 국채를 무조건 사들여야만 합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36조 달러가 넘는 국가 부채를 해결해 줄 자동 설거지 기계를 설치한 셈이죠. 바로 Genius Act가요. 전 세계 코인 개미들아, 너네 비트코인 사고 싶지? 기관들아, 비트코인 사고 싶지? 그럼 우리 미국 빚부터 갚아줘. 이것이 Genius Act 법안의 진짜 목적이 아닐까요?
그런데 여러분이 지금 헷갈려하고 실망하는 부분이 바로 여기입니다. 이거는 Bitcoin Act예요. 즉, 이 법안은 또 뭐냐? 즉, 미국 정부가 직접 비트코인을 사는 법안. 트럼프 대통령이 되면서 계속 나왔던 바로 그 내용들이죠. 내용은 정말 파격적입니다. 연준과 재무부가 5년간 비트코인 100만 개를 사서 20년 동안 안 판다. 그럼 이게 통과되면 전 세계 유통량의 5%가 잠기는 겁니다. 정말 공급 충격이 오고 가격은 천장을 뚫겠죠. 하지만 팩트는 아직 통과조차 안 됐다는 겁니다. 아직 의회에 계류 중이고 논의 준비, 논의 단계라는 거죠. 시장은 바로 이 불확실성 때문에 실망 매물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만약 Bitcoin Act가 희망 고문에서 진짜로 통과되면 미국 정부가 비트코인 100만 개를 쥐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걸 뒤집어 생각하면 아주 아주 무서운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미국 정부가 단순한 투자자가 아니라 시장을 쥐락펴락할 수 있는 초강력 시장 마켓 메이커가 된다는 뜻이죠. 여러분, 전략 비축유 SPR을 아시나요? 기름값이 너무 오르면 미국이 비축유를 풀어서 가격을 때려잡고 너무 내리면 사들여서 방어를 하고 있습니다. 즉, 가격 통제가 목적인 것이죠. 비트코인도 바로 Bitcoin Act가 시행되면 똑같은 운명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비트코인의 매력은 뭐였죠? 탈중앙화, 누구의 통제도 받지 않은 야생마 같은 변동성, 하루에 20%씩 오르는 그 폭발력. 그런데 미국 정부가 100만 개를 쥐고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만약 비트코인이 너무 과열돼서 달러 위상을 위협하거나 인플레이션을 자극한다면 정부는 시장 안정화라는 명목으로 물량을 던지거나 규제로 눌러버릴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비트코인이 더 이상 도박판이 아니라 재미없고 안정적인 자산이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마치 금처럼요. 금이 하루에 10%씩 오르나요? 지금은 아니죠. Bitcoin Act의 진짜 숨겨진 목적은 비트코인 가격을 무한정 펌핑시키는 것이 아니라 비트코인을 달러 시스템 안으로 끌어들여서 미국 정부가 통제 가능한 범위 안에 가두려 두는 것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더 깊은 속내를 한번 들여다볼까요? 미국 부채가 36조 달러 넘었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이자는 정말 감당 불가할 수준입니다. 달러의 가치는 계속해서 떨어지지 않을까요? 정말 떨어지는 시한폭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절체절명의 상황 속에서 미국이 비트코인을 선택한 이유는 딱 하나. 달러가 무너질 때를 대비한 가장 강력한 방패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중국이나 러시아가 비트코인을 먼저 선점해서 달러를 공격하면 미국은 끝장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적을 내 편으로 만들 수 없다면 적을 흡수해 버려라 라는 전략을 쓴 게 아닐까요? 바로 Bitcoin Act로 비트코인을 국고에 귀속시키면 달러 가치가 떨어질 때 비트코인이 가격이 오르면서 미국 정부의 자산 가치를 방어해 줄 것입니다. 즉, 달러의 하락분을 비트코인으로 메꾸는 완벽한 hedging 수단이 되는 거죠. 하지만 명심하셔야 됩니다. 미국은 비트코인이 주인이 되길 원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달러를 보조하고 지탱해주는 충실한 신하로 남길 원하는 거죠. 신하요. 충실한 신하. 그래서 그들은 가격을 통제된 상승으로 유도하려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잠깐 여기서 광고 하나 하고 갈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신의멘탈 TV에 엄청난 힘이 됩니다. 자, 여기서 반드시 한번 저희들이, 개미들이 생각해 봐야 될 포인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재 Bitcoin Act의 법안은 아직 발의 중입니다. FUD와 같은 것이죠. 즉, 확정이 안 된 것입니다. 세력들은 바로 이 시간차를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Genius Act 4단계는 이미 통과되어서 코인 시장을 달러의 하청업체로 만들고 있고, Bitcoin Act 5단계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 둘 사이에 괴리가 존재하겠죠. 이 둘 사이에. 이 공백기 동안 세력들이 자꾸 선동하고 조장하는 게 아닐까, 조작하고 이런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의 지옥의 시간들이요.
야, 미국이 비트코인 산다는 거 뻥이야. 법안 통과 안 될 거야. 망했어. 그러면서 9만 불을 붕괴시키고 공포를 조장하고 지금 현재의 지옥을 만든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왜? Bitcoin Act가 통과되기 전이 개미 물량을 빼둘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 아닐까 생각이 들기 때문이죠. Smart money, 즉 세력들과 기관들의 시나리오는 아주 명확한 것 같습니다. 미국이 Genius Act까지 통과시키며 미국 국채의 설거지판을 깔았는데 과연 여기서 멈출까요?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초공사를 다 해놓고 건물을 안 올릴 이유는 없죠. 2026년 7월 Genius Act가 전면 시행돼서 시장이 깨끗해지게 된다면 그때 맞춰서 Bitcoin Act를 통과시키거나 그에 준하는 전략적 매수를 시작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때가 되면 가격은 개인이 넘볼 수 없는 영역으로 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지금 이 혼란스러운 과도기에, 이 지옥 같은 시기에 여러분의 비트코인을 헐값에 쓸어 담고 있는 거 아닐까요? 제가 뒤에 요 차트를 준비해 봤습니다. 개미들은 공포에 떨 때 고래들과 기관들은 매수하는 바로 이 차트, 제가 시황에 올린 이 차트, 이 on-chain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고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2026년 7월이 지나면 세상은 바뀔 것 같습니다. Genius Act의 전면 시행으로 규제는 완벽해지고 코인 시장은 미국 국채를 떠받치는 핵심 기둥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때는 투기가 아니라 생존을 위해 기관들이 비트코인을 사야 하는 시대가 오지 않을까요? Bitcoin Act까지 이때부터 현실화된다면 비트코인은 더할 말이 없겠죠. 지금 9만 불이 비싸 보입니까? 아니면 지금부터 4년 사이클이 끝났으니 하락장이 시작될 거라고요? 2026년이 되면 7월달 이후가 되면 아, 그때 그 지옥 같은 2025년 11월부터 12월을 그 공포에 샀었어야 되는데 하며 피눈물을 흘릴 시기 또 가격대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하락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암호화폐 시대로 가기 위한 마지막 진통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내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Genius Act와 Bitcoin Act 사이 가장 어둡고 혼란스러운 터널을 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명심하십시오. 미국은 이미 암호화폐를 국가 시스템으로 흡수하였습니다. 아니, 흡수하고 있습니다. 당장 내일 가격은 누구도 모릅니다. 하지만 큰 흐름은 정해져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공포에 매몰되지 마시고 2026년 이후 펼쳐진 거대한 변화를 준비해 주세요. 여기서 털리면 2026년에 출발하는 급행 열차는 두 번 다시 탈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설계된 판을 읽는 자만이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멘탈, 신의멘탈 TV가 끝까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상 신의멘탈 TV였습니다.